자, 도함수의 활용 사 번입니다. 한번 볼게요. 그래서 사차함수인데 이제 이 a가 있으니까 일단은 이제 어 뭐 이런 느낌으로 그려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에프 프라임 이가 양수인 거 우리가 이걸 좀 생각해보고, 이게 양수라는 의미는 뭐냐면 이가 여기 있으면은 이게 요런 느낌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요런 느낌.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느낌으로 간다는 뭐 그런 의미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나를 읽어보면 x는 p, y, x는 q에서 극소일 때, 그러니까 뭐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여기 두 개죠. 극소일 때 어, 양인 피큐가 존재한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곱했을 때 어, 영인 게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둘 중에 하나. 그러니까 이거 또는 어, 이거 또는 이거라는 얘기겠죠. 맞나요? 근데 여기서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이를 주목해서 보면은 에프 프라임 이가 양수예요. 그러면 그 양수인 구간이 어디밖에 없냐면 여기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입니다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음, 여기에 삼이 있거든요. 삼이 여기 있어야 돼요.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죠. 그죠? 그럼 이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죠? 요건 안 돼요. 이해되나요? 왜냐면 이거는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되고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되니까, 그죠? 그래서 여기가 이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가 되겠어요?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가 삼이겠죠. 삼에서 그러면은 우리가 중근을 가져야 된다, 이런 느낌 받아들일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가 삼, 이, 마이너스 일이므로 우리가 마이너스 일, 일, 영, 이, 삼 해가지고 답은 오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